머리가 사물관찰을 이제 바르게 하셨다. 그럼 머리가 바로 시원해진다던가, 선명해, 사물이 더 선명해 보인다던가, 더 이제 초록이 더 초록 보인다던가, 아, 이런 식으로 느껴지실 거고요. 이렇게 바람이 뇌를 이렇게 딱 관통해서 뒤로 나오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어떤 분은 아, 머릿속 간지러 간지러 막 이러신 분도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호두까기 선생입니다. 두뇌개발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수업 하나가 막 끝나서 연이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그 사물관찰 훈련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뇌가 어, 안 움직여져서 읽고 이해하고 기억하고 전체 맥잡고 중요한 거 중요하지 않은 거 분별하는 거 우선순위 정하는 거 이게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상생활에서 개인이 혼자 하기에 제일 좋은 게 사물관찰 훈련이거든요. 근데 사물관찰 훈련은 너무도 어렵게들 생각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제 하신 분들 피드백을 다 들어보니까 어렵게 생각하시고 어렵게 받아들이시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집착 생활을 하게 되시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성과가 안 나오는. 그래서 사물관찰을 다시 한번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사물관찰 하는 이유가 뭐냐면 뇌는, 어, 뇌는 늘 새로운 거에만 반응을 해요. 늘 보았던 거, 늘 해왔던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반응을 안 해요. 거의 새로운 거에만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물을 되게 새롭게 보는 시선을 가져보시라는 개념에서 사물관찰 훈련을 하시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물을 이렇게 크기를 비교하고 냄새 맡아보고 맛보고 향기 느껴보고 뭐 이런 거, 어, 거의 안 하잖아요. 거의 바쁘게 살아가다 보고 하니까. 음, 그래서 이제 안 쓰게 돼서 이제 읽고 이해하고 전체 맥잡고 기억하고 장기 기억, 우선순위 정하는 거, 분별 이런 게 되게 약해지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이 사물관찰 훈련을 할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사물을 이렇게 어떤 비교점이 있어서 이렇게 비교를 하고 눈은 손끝, 손끝 한번 보고 차이를 확인을 하셔라. 그리고 만져서 폭신폭신하네, 검정색이네, 음, 냄새 약간 매캐한 냄새 나나? 이런 식으로 오감, 공간감을 건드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비교를 안 하잖아요. 비교를 안 하면 뇌 입장에서는 새롭지가 않아요. 내 입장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어머, 쟤는 되게 신기해. 별걸 다 비교하네. 이러고 내 입장에서는 쇼킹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한번 또 확 움직여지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뇌는 새로운 거에만 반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뇌 입장에서는 어머, 신기한 짓 하네. 이러면서 내가 확 움직여지게 되는 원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만질 수 있으면 이렇게 만지면서 하시면 돼요. 오감, 공간감을 관찰하는데 처음에 크기, 어떤 편차를 자, 이거, 어, 요거, 요거, 요거를 이제 이렇게 손톱하고 비교를 하면, 그 손톱보다 얘가 약간 크거든요. 아주 미세하게 커요. 요걸 확인하고 만졌을 때 말캉말캉. 어, 이걸, 이거, 그리고 빨간색이구나. 자, 이렇게 관찰하시고, 또 멀리 있는 거는 그냥 에이포 용지로 가리면 몇 장 정도 필요하겠다. 저렇게 그 무슨 그 장식장 같은 게 있는데요. 저거 에이포 용지로 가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장이면 가려질 것 같아요. 이렇게 관찰하셔도 되고요. 길거리에 가다가 하늘에 구름이 있어요. 큰 구름, 작은 구름이 있어요. 그럼 작은 구름이 큰 구름을 다 덮으려면 한 세 개 정도 있으면 덮이겠네. 이렇게 관찰하셔도 되고요. 구름을 만지면 푹신푹신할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또 창문 있고 간판 있고 그래요. 그럼 저 간판으로 창문을 가르려면, 음, 한 간판 하나, 그리고 간판 반 개 있으면 저 창문 다 가려지겠네. 저 간판은 초록색이네. 어, 초록색인 간판이 또 뭐가 있지 하고 글들을 딱 보면, 어, 요즘 트렌드는 초록이 아닌가? 그러면 나무가 맞나? 뭐가 맞나? 아, 나무가 맞네. 한 건물은 다 나무네. 야, 그럼 한 업체에서 했나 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새로운 시선으로 보시라는 말씀이에요. 뇌는 새로운 거에만 반응을 하니까. 창문을 딱 열었는데 차가 두 대가 있어요. 하나는 트럭이고 하나는 승용차예요. 승용차를 트럭에다 올려놓으면 길이가, 어, 야, 승용차가 조금 더 작겠네. 이런 식으로. 내 입장에서는 딱 그런 거죠. 어머, 얘 되게 특이해. 뭐 차랑 트럭을 올려놓고 비교를 해. 어, 진짜 특이하다. 그리고 내 입장에서는 되게 새로운 거예요. 되게 신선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더 활성화 확 되거든요. 그러니까 달리 말씀드리면 우리가 그 정도로 뇌를 안 써요. 어, 그 정도로 뇌를 안 쓰기 때문에 읽고 이해하고 기억하고 뭐 전체 맥 잡고 분별하고 대인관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걸림돌이 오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요것만 생활 속에서 조금만 충실해 주셔도 어, 멍한 거는 사실 되게 빨리 잡혀요. 멍한 거는 뇌를 안 써서 멍한 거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 그 절대 열심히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열심히 이거 해서 나 머리 좋아져야지 이런 거 말고, 이거 해서 나 머리 멍한 거 해결해야지 이런 개념을 하시면 안 되고 그냥 편히 하시면 돼요. 음, 그냥 나 두뇌 훈련 한번 해볼까? 그냥 이런 개념. 사물관찰 그냥 사물은 어떻지? 호기심이 어린 개념으로. 네, 뭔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완벽하게 이렇게 하려고 한다. 그럼 내가 긴장이 돼요. 긴장이 되면 또 이 좌뇌가 움직여져서 우뇌가 안 움직여져요. 전체 맥 잡고 이해하고 장기 기억, 중요한 거 중요하지 않은 거 분별하는 거, 우선순위 정하는 거, 대인관계, 이게 우뇌의 역할이 훨씬 더 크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긴장을 하면 이거를 못 쓰세요. 어, 우뇌 역할을 못 쓰세요. 그래서 정말 호기심 어린 눈으로 아 신기하다, 아 재밌다 이런 개념으로 하시면 하실수록 성과가 훨씬 더 빨리 나온다. 빨리 나온다는 거, 절대 집착성으로 하지 마시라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어, 이거랑 이거랑 한 배, 두 배 하고 요 정도 차이가 나네. 자, 이거를 관찰할 일이 살면서 있어요? 없잖아요. 어느 정신이 외출한 분이 이걸 관찰하고 있을까요? <laughs> 이게 내 입장에서는 되게 신선한 거야. 되게 새로운 거야. 그러니까 내가 활성화가 되는 개념이거든요. 요거를 음, 정말 잘하려고 하는 마음 절대 내려놓으시고요. 편안하게 호기심으로, 아, 재밌다, 신기하다, 아, 이건 또 뭐야? 야, 얘랑 얘랑 비교했더니 야, 이 정도 차이가 나네. 오, 이거 만지니까 검정이네. 어, 빨간색도 사이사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정말 편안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하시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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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수록 성과가 훨씬 더 빨리 나온다는 거, 뇌가 멍함이 잡히고 많이 편안해진다는 거, 예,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음, 새로운 사물을 조금 많이 해보세요. 새로운 사물. 네, 새로운 사물이 많이 없잖아요. 하다 보면 다 한 것 같고. 그래서 편안하게 비교를 해보시라는 말씀이세요. 음, 그러면 기존에 있는 사물들이 다 새롭게 접근이 되어지세요. 이게 얘네 두 개 두 개 다 비교를 해보다 보면 다 새롭게 접근을 하시게 되세요. 자, 기억하실 게 뇌는 새로운 거에만 반응한다는 것. 네, 기억을 해주시고 뭔가 잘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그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긴장이 돼서 오히려 뇌를 더 못 쓴다는 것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우리가 필요한 건 이제 우뇌좌뇌 다 쓰는 거거든요. 전체 맥 잡고 어, 중요한 거 중요하지 않은 거 분별해서 우선순위 정하고 이해하고 장기기억, 대인관계, 그리고 단기기억, 결과, 이거가 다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다 우뇌 좌뇌예요. 좌뇌는 결과를 내는 역할을 하고요. 전체 맥 잡아서 분별해서 이해해서 한 과정은 우뇌, 우뇌 쪽이고요. 다 써야 돼요. 네, 그래서 이 사물관찰 훈련이 일상생활에서 이제 조금만 해보시면 아세요. 음, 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는 거 좀 아실 거고요. 머리가 사물관찰을 이제 바르게 하셨다 그럼 머리가 바로 시원해진다던가 선명해, 사물이 더 선명해 보인다던가 또 이제 초록이 더 초록 보인다던가 아, 이런 식으로 느껴지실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했죠. 이런 거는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훈련 몇 개만, 사물관찰 몇 개만 해도 머리 이렇게 바람이 뇌를 이렇게 딱 관통해서 뒤로 나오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어떤 분은 아, 머릿속 간지러 간지러 막 이러신 분도 계시고요. 아, 머리 망가졌네. 자, 반응이 다 다양하시거든요. 음, 실행하셔서 한 점이라도 한 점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두까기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